이번에는 선릉과 정릉을 찾아갑니다. 조선왕릉 중 전철에서 가장 가깝고 강남 도시 한복판에 있는 선릉은 서쪽에, 정릉은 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표소를 지나 입장하면 좌우측 양쪽 길이 있습니다. 선릉, 역사문화관, 재실 등의 안내 표시가 있는 좌측으로 들어갑니다. 먼저 재실이 보입니다. 재실은 제관들이 제례 지내기 전 미리 도착하여 제례를 준비하는 곳입니다. 재실 좌측문으로 나가면 오백여 년 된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높이가 이십사 미터, 수간이 이십 미터나 되는 잘 길려진 멋진 은행나무입니다. 바로 옆에 선릉, 정릉 역사문화관이 있습니다. 역사문화관에는 성종과 정현왕후, 폐비 윤씨와 연산군, 중종, 선정릉의 원찰 봉은사에 관한 내용이 있습니다. 역사문화관을 나와 선릉 쪽으로 갑니다. 선릉은 조선 구대 성종과 셋째 왕비 정현왕후의 능입니다. 강남 도시개발로 선릉 좌측으로 큰 도로가 지나서 담장도 쌓았습니다.
성종은 세조의 손자이자 왕으로 추존된 덕종, 의경세자와 소혜왕후, 나중에 인수대비 한씨의 둘째 아들입니다. 정자각을 지나 비각으로 갑니다. 조선국 성종대왕 선릉, 정현왕후 부좌광이라고 하는 비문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정자각에서 정현왕후능과 연결된 실로를 두 번이나 관람로가 지나가게 한 점은 매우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왕릉 가까이 가서 관람할 수 있게 한 점은 좋은 것 같았습니다. 능 가까이서 문석인, 무석인, 석마, 석양, 석호 등을 보는 것이 좋았습니다. 정현왕후 능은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정현왕후는 중종 반정 때 왕대비의 권한으로 연산군을 폐위하고 친아들 중종의 즉위를, 즉위를 허락한 분이기도 합니다. 숲길을 한참 걸어서 정릉으로 갑니다.
정릉은 조선 십일 대 중종의 능입니다. 정릉에는 수복방과 수락관은 안 보이고 비각만이 보입니다. 조선국 중종대왕 정릉이라고 하는 비문이 있습니다. 정릉을 마지막으로 답사를 마칩니다.